자, 오늘은 웬만하면 제가 지금 연구가 안 돼 있는 전차, 뭐 스톡 전차는 떼사사밖에 없고요. 다른 거 이제 경험치 올리기 위한 걸 좀 위주로 할 거예요.
오케이. 왔어요.
아, 다시
다시, 다시 가야지.
헤비라인 거기 뭐더라, 계곡 어쩌다 하셨어요?
삼사랑 스타투랑 로레인이 한 게 없어. 나밖에 없었어, 실질적으로.
아, 뒤를 다 못 꼽았고 죽었구나 그냥.
사이공이, 숙삼, 삼사, 백피. 그냥 다 나 혼자 했어.
아, 이번 판도 좀 그래 보이네. 병호 둘이네.
자주포 없네.
병호가 관통력 이백이십 정도면 꼭 그 해치, 정면에 해치를 안 때려도 뚫리려나요? 안,
밥통 쏘면 뚫려요. 이백이십이면.
아, 이게 아니라 밥통은 원래 약점이니까 그러니까 밥통 이외에는 안 뚫려.
해치도 뚫릴 거예요. 레벨 사로 은탄으로 맨날 뚫니까.
일단, 일단 중형 라인 가야겠다. 저! 아, 중형 라인 들어가진 못할 것 같은데. 아, 세 대밖에 안 간다. 적당히 있다가 빼야 되겠다.
가운데 없으면 가운데 하나 가야 돼요.
내가 갈게.
사사가 가네. 사사 간다. 슈싱이랑 킹타도 그쪽으로 가요. 그냥 라인 뒤로 잡으면 될 것 같아.
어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지금 아무도 안 가, 중앙에.
관통 실패.
어이구.
튕겼습니다. 궤도 파괴.
야, 그냥 병호가 여기로 들어오는데요?
빼요, 빼요. 사사 빼요.
아, 역시 나는 <laughs> 약점을 노려도 약점이 안 맞아. 여기로 빼면 안 되겠다 생각해보니까. 어, 병호 안 들어왔네? 언덕 밀려요? 어, 중전 라인 빨리 그냥 밀어야 되겠다. 중앙에 병호 안 오니까 중형, 중전 라인 도와주러 갈게요.
아, 여기서 지금 망설이고 있을 때가 아닌데. 아,
궤도 손상. 관통 성공.
오케이.
표적 처리 확인.
오호, 한 방 날려줘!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맞췄습니다.
헤비라인 이겼어요.
어, 오백.
적 파괴 확인.
어, 중요, 저기 중, 중, 중앙 라인 도와줘야 돼요.
오케이.
아, 바로 도와주러 뛸게요. 어, 삼사 위험하다.
관통 성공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교전 허가 바랍니다.
아, 역시 최종포가 아니니까 좀 불리하다.
목표 해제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연료 탱크가 위험합니다.
오케이, 잡았다. 아우씨, 기동사격으로 잡았다.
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어.
이거 잡은 거 행운이다.
이상.
아,
십육도 오네. 측면에서 여기 봐야 되겠다.
사일육.
적 공격 도탄.
아, 도탄 났어. 사일육.
사일육 나온다.
나온다고? 오케이.
나이스.
적 전차 제압. 계속 공격하겠어.
베이스 봐요.
안녕하세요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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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뒤 봐.
병호 뭐라고?
응, 응. 센터는 아군이 많이 보잖아. 프로토랑 이런 식으로.
아니, 아니, 병호를 돌리면 나 딱 붙어야 돼, 근데.
딱 붙어서 시야만, 시야만 제공해줘.
그렇게까지 해야 되나?
음.
아, 나 근데 병호 맞출 자신이 없어서 그래.
아, 그러니까 상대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야.
움직일 수 없습니다.
강제 스팟을 띄우려고 그 언덕 그 오른쪽으로 들어가라는 얘기지.
튕겼습니다.
그렇지. 까다롭거든. 그러면 하나 더 오고 있지 뒤에.
아, 근데 그러기엔 내가 피통이 너무 많아서 딴 데로 도와주는 게, 아, 제가 승주 들어온다 했어.
그러니까 이, in position을 잡으란 얘기야. 상대가 어쩔 수 없잖아 이러면 상대도
어, 야야, 숙사마 이러면 네가 싸워줘야지.
무리하지 마요. 지금 비등비등해졌어.
아, 야, 지겠다. 근데 이거 자신이 없어 약간.
나이스. 쐈어. 병호 쐈어. 밥통.
아, 밥통이 안 맞아.
아이 빠비.
나 아까부터 밥통만 때리고 있는데 밥통이 안 맞아.
골탄 들고 수육솔 준비하고.
알아, 알아, 알아. 오케이.
튕겼습니다.
병호부터다.
아,
병호부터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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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아, 근데 승륙부터 해야 될 것 같아.
관통 실패.
병호 쏴 그냥.
알아.
마무리.
적 파괴 확인.
그리고 수교. 측면. 팔터. 팔팔 판터.
궤도 피격.
아,
나이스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아예 측면 잡아야겠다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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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, 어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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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뒤에 오는 거 알아. 그러니까 내가 옆으로 가잖아.
숙삼이 뒤 봐야 되는데. 나이스. 시간만 끌어.
아, 시간만.
사선만 돌려. 오케이. 지금 가. 가야 돼.
어, 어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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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티브이피 저기 있었구나.
제대로 맞췄습니다.
그렇지. 게임 잡았다. 한 번 더 가, 그냥.
아, 알아. 티브이피가 더 먼저 아닐까?
아니, 아니야.
적 전차 격파.
두 대가 묶여 있잖아. 이제 팔팔 판타한테 숙삼이랑 그대로 뒤져봐.
오케이, 오케이. 병호, 병호. 골탄 챙기고. 오케이. 여덟.
이십팔 퍼센트 반대로 가죠.
아, 정면으로 가라고?
어, 사선 나눠야지. 이, 아니, 병호는 이십팔을 볼 수밖에 없어.
아, 아니다, 아니다. 그게 아니라 한 대 맞고 내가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그게 더 빨라. 너무 돌아가야 돼.
오케이.
아, 진짜 밥통 진짜 안 맞아.
튕겼습니다.
아, 나 밥통, 아, 아, 됐다. 아, 밥통. 아, 오늘 처음으로 맞았네. 아, 진짜. 난 약점 노리, 아, 못 노리겠어, 이제. 아, 근데 이번 판 이겨서 나 최종포를 올릴 수 있겠다. 양진모님네 어서오세요. 지금 봤네. 어, 마스터다! 아, 재미 많이 봤구나, 내가. 야, 병호 도탄을 그렇게 냈는데. 이걸로 나도 풀업이다. 백 밀리미터가 풀업이죠, 이거는?
그러면 기존에서 얼마나 올라가지? 백칠십오.
오후 은탄에 뚫린 게 너무 크다.
아, 이거 올리면 이제 명중률이 확 올라가는구나. 연, 연사력하고. 좋네. 좋아, 이걸로 내 떼사사도 강해졌다.
축하드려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몇 티어인가요?
잠깐만. 지금 주포 바뀌어가지고 이거 조정해야 돼, 다시. 그 다음에 이제 구 티어 한 발.